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대구 연화씨입니다.
네, 10월, 11월 뱀띠 운세 좋은 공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0월, 11월 뱀띠 운세 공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뱀띠분들 매매운은 어떨까요?
뱀띠분들 매매운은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laughs> 뱀띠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뭐 파시는 것도 뭐 사시는 것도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냥.
그럼 혹시 투자나 이런 쪽으로는 어떨까요?
이분들은 그냥 투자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자기 스스로 그냥 일해서 뭐 돈을 만지시든지, 투자보다는 그냥 뭘 이렇게 열심히 일하셔갖고, 열심히. 그러니까 이분들은 인덕도 없단 말이에요. 인덕도 없고 <laughs> 되게 부지런하긴 부지런해요. 사교성도 좋고 외교성도 되게 좋아요. 근데 외로움을 되게 많이 타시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음,
외로움 되게 많이 타시는 분들이라서 웬만하면 그냥 투자도 안 하시는 게 좋고 사업으로 가셔갖고 그냥 자기 돈 벌어서 자기 밥그릇 챙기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럼 뱀띠분들 문서운은 어떨까요?
문서운, 이분들 문서운. 문서운이 어차피 투자나 그런 것 쪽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문서운도 좋지는 않으니까, 그게 썩 좋지는 않으니까 웬만한 투자도 안 하시면 좋을 거예요. 뭐 썩 벌리지도 않으시는 게 좋을 거고요.
그러면 이제 뱀띠분들 사업운 쪽으로는 좀 어떨까요?
자기 사업하시는 분들은 되게 이분들이 되게 근면성실하고 되게 다 좋으시기 때문에 자기 사업 쪽으로는 괜찮으세요.
음,
사업운 쪽으로는 괜찮으세요. 근데 좀 사람이 인덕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실패하는 경우도 있으시니까 거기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시는 경우가 계실 거예요.
음, 네. 그럼 이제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10월, 11월 달에 사업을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네. 하지 않으시는 게 좀 신중하게 생각하셨다가 이것도 10월, 11월 좀 지나셨다가 또 내년 상반기 좀 지나시고 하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그럼 이제 사업을 정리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10월, 11월 달에 사업을 정리해도 괜찮으실까요?
예, 정리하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분들은 직장운이 좀 어떻게 들어왔을까요?
이분들은, 뱀띠 분들은 되게 직장에서는 되게 여러 사람들 되게 잘 어울려요.
음.
항상 잘 웃고 있어요. 싫은 티를 안 내요. <laughs> 아무리 힘들어도 웃고 있고, 잘 웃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직장 쪽에서는 어디 가서 왜 잘리지도 않고, 직장은 운은 좋아요.
음.
직장 운은 되게 좋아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이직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직을 해도 괜찮을까요?
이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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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이. 이직도 괜찮아요. 옮기셔도 괜찮아요. 이분들이 되게 근면성실해.
음,
이분들이.
그럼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걱정 안 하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혹시 잘 맞는 직업이라는 게 있을까요?
이분들은 그냥 서비스 쪽에 가셔도 되고요. 서비스로 해도 되고, 어디 뭐 조그맣게 왜 그냥 왜 뭘 하시려는 분들 있잖아요. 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하시려는 분들.
창업이요?
예, 창업인데 크게 하시는 분들 말고요.
음, 음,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왜 한마디로 자기한테 투자하시는 거.
음,
남한테 투자하는 게 말고요. 자기한테 투자하시는 건 괜찮으실 거예요.
어,
취업 쪽이니까, 취업 쪽이니까. 취업 쪽도 괜찮아요. 예.
이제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의 운은 좀 어떨까요?
이분들은 얼굴 되게 따지시는 <laughs> 분들이 많아서 <laughs> 좀 얼굴 좀 낮췄으면 좋겠는데.
눈이 되게 높으신가 보다.
<laughs> 좀 낮췄으면 좋겠어. <laughs>
아, 그럼 이제 헤어지셔가지고 재회운을 기다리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재회가 가능할까요?
네. 뱀띠 분들이 기다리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laughs>
뱀띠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뱀띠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뱀띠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가? <laughs> 뱀띠 분들이 칼같이 치대는데.
아, 애초에 기다리지 않는다 말씀이시죠?
예, 그런 거 없는데. 예, 그런 거 없는 거라고 있는데.
음, 그럼 제가 또 물어볼게요.
네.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 이제 순탄하게 지나갈까요?
올해 순탄하게 뱀띠 분들, 올해 순탄하게 지나가긴 지나가겠는데 이분들도 자기 사람한테는 좀 짜증도 많이 내요.
음,
짜증도 많이 내고 힘들면 힘들다고 막 이게 왜 투정이라 해야 되나?
음,
그거 좀 덜 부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기 힘든 건 알겠는데 남도 또 힘들거든요.
음.
<laughs> 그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뱀띠 분들 중에 이제 건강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
뱀띠 분들 올해 혈압이랑 뭐 소화기 쪽이나
음,
위쪽이나 그냥 그쪽으로 좀 조심하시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네.
음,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뱀띠분들 관재수가 있을까요?
올해 관재수는 그래 보여지진 않아요. 보여지진 않아요. 괜찮다고 보여지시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지금까지 10월, 11월 뱀띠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부분 전화 방문 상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구 연화시였습니다.